쓰레쉬부터 찍을게요. 이거 룬은 이런 식으로. 일단 쓰레쉬 이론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이론 강의가 끝난 뒤에는 바로 실전으로 들어가서 알려드릴 수 있는 방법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쓰레쉬의 기본적인 스킬 트리에는 정확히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1렙에 E를 찍고 Q를 찍고 W를 찍는 방법. 첫 번째 E, Q, W 순으로 찍는 거의 근본 스킬 트리가 있고요. 두 번째는 어떤 상황에서 찍는 스킬이냐면 인베를 가는 경우에 찍는 스킬 트리는 내가 그랩을 먼저 찍어야 되니까 grab E, W를 찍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쓰레쉬가 왜 1렙에 E를 찍어야 되냐면 E를 찍으면 E의 패시브에 이게 다음 기본 공격을 추가 마법 피해로 입히는, 한마디로 추가 마법 피해라는 거는 뭐냐면 이렇게 미니언이 있을 때 치면 AD랑 AP딜이 같이 들어가는 걸 추가 데미지라고 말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두 개 데미지가 동시에 들어가는. 그리고 초반에 라인전 단계에서 게임을 진행할 때 어떤 게 제일 좋냐면, 만약에 정상 라인전이 시작된 상황에서 어떤 플레이가 제일 좋냐면, 상대방이 이렇게 왔을 때 내가 딜교를 처음에 해야 되기 때문에 웬만해서 만약에 원딜이 여기 있고 서폿이 여기 있다. 그럼 내가 처음에 미니언이 있는 데서 E를 쓰면 타임! 다시 E를 얘한테 맞추면서 E를 맞추면서 평타를 치는, 한마디로 패시브 딜과 E의 데미지를 같이 넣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스킬이 깔끔하게 딜교를 할 수 있게 해주면 좋습니다. 룬은 일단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여진, 그 다음에 생샘. 이거 말고 찍을 거는 생샘 라인에는 정확히 무슨 룬이 있냐면, 생샘 라인엔 철거, 생명의 샘, 그 다음에 보호막 강타라는 룬이 있어요. 3개. 여기서 찍을 수 있는 거는 철거 아니면 생명의 샘인데, 요즘 메타 자체가 라인전에서 안 죽으면서 무난한 라인전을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생명의 샘을 찍어가지고 내가 패시브 표식을 남겼을 때, 이런 식으로 표식을 남겼을 때 팀이 때려주면 일부의 체력이 차는 룬을 찍어주는 게 요즘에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진 vs 수호자 딱 여진을 들어요. 저는 좀 공격적인 스타일이기 때문에 수비적인 스타일을 안 하는 사람, 그리고 막 여진을 터트리면서 들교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여진을 찍고요. 그 다음에 뭐 사전준비, 그 다음에 재생의 바람, 그 다음에 뼈방패가 있죠. 여기에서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재생의 바람과 뼈방패가 있어요. 재생의 바람은 한마디로 상대 서폿이 CC기가 없고 util적인 부분의 서폿일 경우, 단 모르가나 카르마 같은 util은 제외합니다. 딜이 어느 정도 있는 서포트 상대로는 안 드는 게 좋아요. 뼈방패는 한방딜, 서포 중에도 한방딜이 센 챔프나 CC기 있고 그랩류인 서폿일 경우 무조건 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서포 쓰레쉬 같은 경우에는 웬만해서 사전 그 맨 밑에 과잉성장, 그 다음에 소생, 불굴의 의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웬만해서 불굴의 의지 드는 게 요즘의 메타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면 제가 비스켓이랑 시간 왜곡 물약을 들었어요. 원래 웬만한 사람들이 비스켓 플러스 알파로 드는 경우가 많아요, 쓰레쉬를. 여기서 플러스 알파란 우주적 통찰력이라고 그 눈처럼 생긴 영감의 세 번째 라인의 라인 첫 번째 우주적 통찰력 vs 세 번째 시간 왜곡 물약. 근데 기본적으로 시외물을 사용할 수 있냐 없냐의 차이가 어떤 차이냐면 딜교할 때 나와요. 딜교할 때 만약에 내가 포탑을 맞고 거의 죽을 피가 됐을 때 이 포션으로 순간 바로 바로 체력이 차기 때문에 이걸로 어느 정도 상대방의 딜을 일부를 씹어주면서 상대방을 끌어들이는 상황을 만들 수 있고, 싸움할 때 보면 잘 보시면 이것도 순간 체력이 차죠. 바로 하고 나서부터 체력이 차는 거예요. 시간 왜곡 물약 효과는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순간적으로 비스켓을 빨았을 때 플러스 23 후에 체력 상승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보시면 125가 차는데 지금 320이죠. 그러면 순간 빨면 64가 올랐죠. 플러스 60 몇이 올랐고 그 후에 그만큼 체력이 오르는 거예요. 이렇게 시간대로. 알겠죠? 한마디로 시간 왜곡 물약의 효과는 이런 거기 때문에 웬만해서 충전형 물약은 사주는 게 좋다. 쓰레쉬의 제일 중요한 콤보가 뭐냐면 그랩에 대한 사거리잖아요. 어떻게 보면 풀 콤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풀 콤보를 어떻게 넣으면 제일 좋은가? 가까운 거리에서는 E를 뒤로 쓰면서 그랩하는 게 제일 좋아요. E, 그랩, 평. 한마디로 라인전에서는 요렇게 있을 때 내가 이렇게 가서 E 쓰고 그랩, 이게 연결이 되는 게 제일 좋고요. 이거는 최소거리에서는 E, Q, W 평이에요. 그리고 궁을 써도 되고, E를 적중 시 1초 동안 둔화 효과를 넣으니까 Q를 맞출 수 있는 상황이 잘 나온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상대방이 플래시가 없고 이동기가 빠진 상태라면 2평 Q를 해도 되고요. 이거는 최소거리, 그리고 최대거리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여기에 지금 이 정도가 최대거리란 말이에요. 보면 최대거리죠 거의. 여기에서는 그랩을 마친 후에 궁을 쓰고 앞으로 걸어가면서 E를 뒤로 쓰면 풀콤이 맞아요. 한마디로 제가 여기에서 만약에 상대 상황이 여기 있을 때 그랩을 날리고 궁을 키고 앞으로 걸어가서 E를 쓰면 다 맞죠? 그러니까 이거는 최대거리. 최대 거리에선 그랩을 마친 후 적중 후 궁을 쓰고 앞으로 걸어가서 E를 쓰면 확실하게 풀콤을 넣을 수 있다. 이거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쓰레쉬가 필수로 해야 하는 건 최대한 안전하게 영혼 패시브를 챙겨준다. 먹을 수 있는 것만. 그리고 이 패시브를 활용. 그러니까 E 쓴 후 평타 아니면 OR 부시에서 평타로 패시브 돌리기. 그리고 세 번째는 쓰레쉬 스킬은 거리에 따라 활용 방법과 스킬 구성이 달라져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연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알겠죠? 이 정도가 쓰레쉬의 기본적인 강의였습니다. 여기까지. 이제는 진짜 실전으로 들어가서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쓰레쉬의 첫템은 강철어깨 보호대 체력 포지션 2개에다가 일반 와드. 그리고 처음에 저는 시작을 하면 무조건 라인으로 뛰기 때문에 라인으로 존나 뛰어가지고 두 번째 부시에 와드를 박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다 와드 박고 집 갔다가 호호호호 이럴 줄 알았죠? 이럴 줄 알았죠? 이럴 줄 알았죠? 이럴 것 같았죠? 여기 다 있었죠? 빼야 돼. 오케이. 하고 저 이번 룬은 여진, 생샘, 뼈방패, 불길의 의지, 비스켓, 시간왜곡 물약입니다. 그리고 보조는 공격력, 방어력, 마법저항력 들었습니다. 1레벨은 인베가 오는 상황이 아닐 경우 가는 상황이나 이를 그냥 찍어서 패시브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거 E를 어느 타이밍에 쓰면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한 대를 맞고 한 대 더 맞을 때 평타를 후릴 때 E를 쓰면 캔슬이 되고, 그 다음에 한 대를 내가 맞아주면서 내려가면 완벽하게 leash가 빵 leash가 됩니다. 이거 꿀팁. 하고 라인이 시작됐을 때는 어떻게 시작을 하는 게 좋냐면, 웬만해서 시야를 여기에 박혀있는 시야를 지우면서 그래서 지워주시고 앞으로 쭉 뛰어서 E 한번 쓰고 평타 한 대 갈겨주시고 무빙으로 한번 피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평타 한 대 팍 때려주시고 포션 한 개 빨고 그 다음에 여기 타곤산을 터트려주는 게 좋아요. 타곤산 터트리고 이것도 산 터트리고 그 다음에 무빙해서 한번 피해주시고 이것도 무빙을 못했으니까 맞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 지워주고 이거는 때리지 마요 하고 2렙이 될 때 됐으니까 살짝 앞무빙 치면서 여기에서는 이 친구가 이렇게 무빙한다는 거는 2렙에 뭘 찍었는지 생각할 수 있겠죠? 어? 쉴드를 안 찍었네요. 이럴 때는 그냥 앞으로 쭉 뛰어가면 돼요. 쭉 뛰어가서 여기에서 아직 없으니까 이거 살짝 각 보면서 포션을 빨면서 앞으로 쭉 뛰어요. E 쓰고 점화 걸어요. 그냥 걸고 그랩 쓰고 못 맞췄으니까 그냥 빼면 돼. 죽었죠? 못 죽였죠? 존망했습니다. 원래 이거 조금 더 깔끔하게 했어야 되는데 깔끔하지 못했습니다, 이거는. 하지만 우리 팀이 잡아줬고, 실수는 성공을 할 수 있는 연습입니다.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laughs> 많이 해보시면 좋습니다. 까비에. 원딜이 잡아줬으니까 상관없고, 여기에서는 이제 제가 바로 라인을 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는 살짝 팀 쪽으로 뛰어주면서 해야 되는데 팀이 죽어버렸죠? 여기서 살짝 대기해줘요. 여기에서 끌어주시고 평타 치고 2로 밀어주시고 그 다음 평타 한 대 더 치고 렌즈 켜서 시야만 봐주시고 오케이. 이런 식으로 내가 실수한 걸 메꿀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하고 여기에서는 라인을 빨리 밀어주면 좋겠죠, 당연히. 그러면 뒤에 거 때려주면서 타곤산을 터트려주는 거예요. 타곤산을 터트리면서 터트리고 랜턴 던지고 집을 가는. 여기서 집을 가서 뭘 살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잘 보시면 여기서 루비 수정 한 개 살 수 있죠. 근데 그냥 출발하기에는 뭔가 아쉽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사고 이걸 팔고 여기서 이걸 사는 거예요. 충전형 포션을 사는 거예요. 근데 서포터인데 왜 핑와를 안 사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내가 지금 플래시가 있고 3렙이 돼서 랜턴이 있기 때문에 굳이 핑와까지는 살 필요가 없다. 알고 있으면 좋겠죠. 그 장다. 해서 라인에 들어갈 때는 라인으로 일자로 복귀하는 게 아니라 일자로 복귀하는 것보다는 부시로 들어가면서 부시에서 이렇게 살짝 각을 봐주면서 기다려주는, 살짝 내 위치를 아까 로밍을 한번 갔기 때문에 내 위치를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그랩 한번 날려가지고 랜턴 던져주시고 때려주시고 E 한번 써주시고 하고 포션 빨면서 평타 쳐주시고 그 다음 위로 쭉 빼는 거예요. 위로 쭉 쭉 빼고 그 다음에 카타리나죠. 카타리나면 포션을 빨고 여기다 E를 타니까 기다렸다가 여기에서 그랩, 아씨 까비. 안돼! 안돼! 존나 아깝죠? 깨비. 이거는 자이라가 좀 잘했다. 그래도 상관은 없어요.
학살 중입니다.
했을 때 다시 라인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즈리얼한테 랜턴을 던져주고 이즈리얼만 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고 다시 나는 다른 데를 시야를 잡아주는 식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카타리나 날먹 챔프네. 까비. 순간이동 빠졌고 이제는 녹턴이 6렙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라인을 밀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갈 때 여기서부터 렌즈를 켜줘야 돼요. 렌즈를 여기서 키면서 여기 앞까지 이렇게 봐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로 가서 어떻게 해주시면 제일 좋냐면 여기 E가 빠졌죠? 여기 까비. 못 당겨도 상관없어요. 점화만 걸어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진짜 상대방들은 어떤 생각을 하면서 미냐면 상대방 집타임이니까 라인을 빠르게 밀고 집을 가자. 근데 카타리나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한 거예요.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리고 살짝 이런 게 있어. 내가 강의를 하면서 얘기를 하면서 하니까 어느 정도 실수하는 거 있는데 그거는 살짝 cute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하고 이럴 때 포션 쓰면서 뛰면 이동 속도가 늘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그랩을 절대로 쓰지 마. 그랩은 끝까지 아껴요. 하고 나서 이 친구까지 그랩을 한번 할 수 있게끔. 왜냐면 상대 시비르가 뭐야? 상대 시비르가 뭐야? 플래시가 없었잖아. 없었기 때문에 이런 거 한 번쯤은 시도해볼 만한 타이밍이 나왔기 때문에 해보는 거예요. 하고 여기에서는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여기에서 평타 한 대 때리고 나는 뒤로 빼 하고 여기에서 랜턴 던져주고 한번 밀어주시고 괜찮아, 죽어도 돼. 이런 거는 상관없어. 아, 근데 이거 플래시 빨리 썼으면 이 친구 살았거든요? 좀 아쉽죠? 하고 사주시고 템.
제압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어떻게 죽었잖아. 이번에는 top이 죽었네.
처치.
그럼 어디를 가야 돼? 다시 미드로 가는 거예요. 계속 나는 턴을 계속 만들어주는 거예요. 턴을 계속 만들어. 와, 이 정도까지 한다고? 라고 생각될 정도로 하는 거야.
하고 랜턴 주고 그랩 한번 던져주고, 하지마! 얘 스킬이 없잖아. 이렇게 살려줄 수도 있네? 이게 백업의 로밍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저 친구가 로밍을 많이 왔기 때문에 여기에 핑와를 한 개 박아주시고 라인 상황을 보면서 출발해. 보면서 여기에 렌즈가 없네? 하면 스킬을 살짝 돌렸다가 이제 됐으니까 돼서 랜턴 주고 와드 받고 E 쓰고 피해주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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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션 빨고 그래, 아 그래 까비. 이거는 조금 상대방 자이라가 잘한 거예요. 자이라가 잘 대기한 거. 근데 이거 뭔가 아쉬웠던 이유가 뭐냐면 우리 이즈리얼이 여기에 꽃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앞비전을 썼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나왔지, 뒤에서 계속 Q짤짜리만 넣었으면 이겼어요. 이건 조금 아쉬워요. 이거는 조금 아쉬운 판단이지 않았을까 싶네요. 하지만 내가 잘 키워놓은 미드가 있기 때문에 괜찮죠? 하고 다시 죽었으니까 로밍 가는 거야. bottom에서 내가 실수한다고 bottom을 버리는 게 아니라 계속 끊임없이 로밍을 다녀주는 거예요. 쓰겠죠? 이거 E 예측해서 써주시고 오케이 하고 다시 미드를 타곤산을 먹어주시면 돼요. 내가 만약에 진짜 라인전에서 이렇게 망했을 때 제일 좋은 방법이 이런 방법이에요. 혼자 먹을 수 있는 상황이 나오면 존나 돌아다녀. 존나게. 어? 봐봐, 지금 내가 bottom에서 손해본 거 다 풀렀잖아. 위쪽에서. 이런 식으로 해줄 수가 있어.
다트 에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우 까비. 저건 좀 아쉽죠. 10개 감사합니다. 아니 원딜 저거일 때만 가는 식으로 하는 게 좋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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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는 가지 마요. 나 절대로 가면 안 돼 이거. 여기 나는 이미 저기서 갔을 때 카타리나 리셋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하고 그냥 여기서는 집을 가는 것보다 이즈랑 같이 손에 손 잡고 손에 손 잡고 타곤산을 먹어서 와드를 채워갖고 이제 시야 장악을 해주는 턴을 만들면 돼요. 했을 때 이제 어디에 시야 먹는 게 좋냐면 지금 비에고랑 미드가 죽어있기 때문에 이쪽 시야를 확실하게 열어주시는 게 좋아요. 하고 지금 얘네들이 bottom에서 좀 무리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여기 가서 와드만 깔아주고 그냥 빼면 돼요. 왜 랜턴을 안 타니?
하고 여기다 핑와를 깔아주시고 천천히 다시 앞으로 들어가서 천천히 해야 돼요. 천천히. 여기서는 개가 오기 때문에 여기 까비 카타리나가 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무리하면 안 돼요 이거는. 근데 녹턴이 절로 갔으면 안 됐는데 까비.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이즈 살아야 돼. 다스턴 먹혔으니까 천천히 랜턴 던지면서 오케이 하고 포션 빨아주면서 이동속도 늘려주시고 여기에서는 그랩 한번 먼저 날리고 안 맞았으면 상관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무조건 잡았기 때문에 그랩 먼저 던져주시는 거. 이럴 때 어차피 확실히 잡을 때는 그랩부터 던져줘야 돼. 왜냐면 내가 먼저 2로 들어가면 우리 팀이 만약에 바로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바로바로 이런 식으로 스킬을 그냥 아끼지 말고 써주면 돼요. 이런 데에는 지금 우리 진영이어다가 우리 팀이 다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아끼지 말고 해주시면 오히려 좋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령을 챙겨야 되잖아요. 전령을 챙길 때는 여기에다가 깔아주시고 이쪽에 지금 하나 둘 셋 4명 있는 걸 봤으니까 지금은 요쪽 시야를 먹어줘야 돼. 이쪽 시야를. 이렇게 이쪽 시야를 다 먹어놓고 이제 우리 팀 이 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찍어서 같이 하자고 해.
제압되었습니다.
해서 랜턴 던져주고 앞으로 쭉 뛰고 그 다음에 쭉 뛰어서 와드 받고 포션 빨고, 아 뭐야, E를 못 맞췄는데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요. 리셋됐습니다.
적에게
이거 살짝 내가 말을 너무 많이 하니까 계속 실수하는데, 나 원래 이런 실수 절대로 안 하는데 오늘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하네요. 어허, 멍청한 라코. 일단 바로 이제 오브젝트 시간이기 때문에 오브젝트로 뛰어가지고 시야부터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렌즈 아까 말했죠? 무조건 가기 전부터 렌즈를 켜서 시야를 먹을 때는 어떻게 먹냐면 시야 먹고 지금 이쪽에서 오는 게 보였죠? 보였으니까 지금 내가 얘를 커버 쳐줘야 되는 거잖아. 얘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랜턴 한번 던져주시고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건데, 여기 있고 여기 핑, 레드 있고 그 다음에 레드 치고 있고 까비 좀 빠르죠?
전설의
하고 랜턴 던져주고, 아 이거는 지금 랜턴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쪽을 가야 돼요. 왜냐면 이게 피오라기 때문에 피오라는 지금 제일 피오라가 잘 컸고 피오라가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먼저 자리를 깔아놓는 거예요.
하고 이제 앞으로 한 칸 와서 랜턴 주고 한번 지워주고 시야를. 플래시. 아, 네, 이건 조금 아깝죠? 안 죽을만 했는데.
파괴했습니다. 트리플 킬.
나이스. 그래도 서포터가 죽고 팀원들이 이긴다. 난 만족. 이거는 무조건 만족이에요. 내가 만들어주고 죽었기 때문에. 그리고 님들 그거 알아야 돼요. 그 쓰레쉬 Q에 미니언이 죽잖아요. 그때 Q 광클하면 날라가지는 거 알죠? 그거 알아두세요. 끌린 상태로 바로 따닥 누르면 바로 날라가죠. 미니언이 죽어도. 그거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짠, 짠, 짠. 여기 타워돈 훔쳐먹고 와드 깔아주면서 렌즈 켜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핑 한 개 깔아주시고, 여기다 와드 한 개 깔아주시고, 보면 이렇게 시야가 완벽하게 잡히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 친구를 어떻게 봐주냐면 랜턴을 먼저 던져놓고 랜턴을 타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하고 타곤산 한 개 터트려주고. 이번 판은 뭔가 로밍형 쓰레쉬. 뭐야 얘 어디 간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랜턴 던져주시고. 또 이번 판은 로밍형 쓰레쉬였습니다. 로밍형 쓰레쉬. 이러면 거의 끝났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끝났죠 이거.
더블 킬.
미드로 갑시다. 이거 맞아줄게. 오케이. 근데 미니언 그랩에 죽어도 날아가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죽었는데 날아가지죠? 뭔 말인지 알겠죠? 딱 보여줬네. 오케이. 미드 잘 키운 보람. 여기까지. 이번 판은 로밍형 쓰레쉬에 대한 강의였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이제 라인전 이 좋은 라인전 몰빵 쓰레쉬를 한 개 더 치자. 오케이.